이 식물이, 아프리카 식물이 좋은 게 뭐냐면 변화가 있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변화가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얘 진짜로 크긴 클 때는 크고요. 쉴 땐 쉬어요. 근데 사람들이 쉼을 인정을 안 해.
약간 현대사회의 그런 걸 잘 보여주는.
계속 일해야 돼. 애들은 막 관엽처럼 계속 뭔가를 보여줘야 돼. 근데 얘네들은 성질머리가 있는 거죠.
아, 그런 퍼포먼스가, 네.
왜냐면은 난 쉬어야 되는데 니 왜 나한테 자꾸 일하라고 그러니?
워라밸이 좋네요, 얘네가.
예. 그래서 쉴 때 건들면 죽는 거죠.
좋은 사람들이 키우는 식물이라서 진짜 너무너무
뜸어서? 맞아.
좋아, 식물이.
맞아. 저희 정말 많이 배워가고요. 가서 좀 더 공부하고 연구해서 케어풀만의 멋진, 아주 멋들어진 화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근데 저희가 좀 행복해 보이네요. <laughs> 사람은 역시 좋아하는 일을 해야지.
커피 한잔 하실래요?
아, <laughs> 네.
네, 다방커피 괜찮으세요?
좋아요. 네, 좋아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와, 진짜 맛있어요.
네? <laughs> 고마워요.
스타벅스보다 맛있어요.
<laughs>
<laughs>
진짜 맛있는데요?
와, 진짜 이런 커피 오랜만에 먹어.
다방커피 오래간만이죠. 잘 안 먹으니까.
와. 와,
자, 여보.
클래식이다.
어떻게 돼요? 저기 상호가?
아, 케어풀입니다.
케어풀?
네.
풀을 케어한다고?
맞아요. 그거랑 약간 be careful 이런 느낌처럼.
그래요? 오늘이 며칠이죠?
오늘이 6월 23일입니다.
어디서 하시려고?
아, 장사보다는 사실 저희가 그 리사이클을 이용해서 화분을 만들 건데, 네네.
아, 리사이클 이용해서.
그래서 그 화분이 그냥 보여드릴까?
작아서.
저희가 테니스공을 이제 리사이클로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화분으로 예쁘죠?
예쁘다. 네.
근데 여기에 들어갈 만한 작은 식물들을 이런 아프리카 식물이나 다육식물로 하면 예쁠 것 같은데, 제가 농장 찾아봤을 때 사장님 농장이 제일 좋았어서 그래서 직접 한번 뵈러 온 거거든요.
알겠네요. 바로. 네.
그러니까 뭐 거기에 뭐 들어갈 만한 사이즈의 어떤 식물들은 많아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무궁무진해요, 사실 저희 집은.
예. 그거 뭐 이런 거.
그래서 여기로 왔어요. <laughs>
살기 좋죠.
근데 리사이클로 해가지고 한다는 게 참 아이디어가 좋네요. 요즘 젊은 친구들은 그런 거 되게 관심이 많잖아요.
네. 네, 저희도 그런 걸 좋아해서 그래서
높이 평가하지.
하기야 뭐 이거 테니스공 이런 거는 그 테니스장이나 아니면 그 가르쳐주는 데 이런 데 가면 많이
그다음에
네.
네, 맞아요.
나올 거 아니에요, 이거.
그래서 안 그래도 저희가 거기 가서 회수해온 거거든요.
근데 이런 쪽에 원예나 이런 쪽에 뭐 해보신 적 있어요?
사실 저희가 관엽식물 키우는 걸 너무 좋아해서 좀 분양이나 이런 것도 하고 하다가 집에서 좀 많이 키우거든요.
네.
근데 사실 저는 안스리움 같은 식물들 좋아해서 집에서 수정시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재미있게 키우다 보니까 좀 이거를 사실 개체도 너무 많고 이게 키우는 것 자체가 너무 재밌어서 그걸 좀 재미있게 기획을 해서 플리마켓에 나가서 판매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 저희가 플리마켓에서 매출 1위를 찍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좀 재미있게 만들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걸 좀 재미있는 방향으로 생각을 하다가 저희가 둘 다 환경에 관심이 많아서 이 식물하고 그러니까 가드닝하고 이런 환경을 지키는 일을 같이 좀 콜라보해서 아이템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라고 생각하다가 저 테니스 공이 하나가 분해되는데 몇백 년이 걸려가지고 저거를 좀 쓸 수 있는 방안을 생각해보자 해서 창업을 좀 하려고.
좋은 생각이에요. 좋은 생각인데 어쨌든 요즘에 젊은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이 식물 쪽에 관심도 많고, 근데 제가 볼 때는 많이 생기면 좋죠.
음.
저희는 그만큼 많이 팔리니까. 근데 이제 지금은 우려스러운 게 뭐냐면 너무 쉽게 접근을 해요.
맞아요.
그냥 어떻게든 되겠지. 뭐 그냥 이거 뭐 어떻게 하면 뭐 못하겠어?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사실 하다 보면은 되게 난관에 부딪히기도 하고 계획을 되게 잘 짜야 돼요.
네.
그러다 보니까 많이 생기기도 하지만 많이 없어질 거예요. 아마 지금 앞으로 제가 추측할 때는 그래요.
네.
그래서 많이 생각을 하시고 계획을 잘 짜서 하세요.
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결론은 계획을 짜라는 얘기죠. <laughs> 유튜브로 하는 게 낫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유튜브도 지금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열심히 찍었던 것도 이게 인스타랑 유튜브랑 같이 가져가면서 좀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계속 하려고 하는 거라서 저는 마이크를 잡고 방송 진행하고 그렇게 했었는데 뭔가 이렇게 식물 키우는 게 너무 재밌어서 하다가 보니까 이게 뭔가 저 원래 공부하고 이런 것도 좋아해서 그런 것들을 말하고 이런 게 좋더라고요.
들여다
그래서 사실 저희도 궁극적으로 이 상품만 팔겠다 이건 아니고 이걸 시작으로 좀 재미있는 가드닝 프로젝트들을 계속 만들어 나갈 거라서 오늘 정말 인사이트를 많이 얻고 갑니다.
영감을 많이 얻었으면 좋겠네요.
네, 최고예요.
근데 뭔가 진짜 이 일을 하면서 되게 좋은 점은 너무 새로운 사람들을 많이 보는 게 좀 나한테는 되게 신기한 일인 것 같아.
차 온다. 맞아.
뭔가 사실 저런 분들과 같은 한 책상을 앞에 앉아서 이야기한다는 게 사실 내가 이런 일을 하지 않았더라면 할 수 없었던 거잖아.
그치.
뭔가 전혀 모르고 죽었을 수도 있는데 저런 분을 알 수 있었다라는 게.
맞아. 그리고 사실 진짜 우리 이렇게 다니다 보면 다 저희보다 인생의 선배님들이셔서 그 지혜와 뭔가 저희가 좀 어려 보이나 봐요. 그러니까 저 때문이 아니라 <laughs> 이번 가드너님이 좀 어려 보이셔서 뭔가 약간 자식들 보듯이 그 삶의 지혜를 전수해 주시려고 하는데, 아, 가요, 가요.
아니야.
오, 갈게요, 선생님. 선생님, 저희 가요, 가요. 경계하지 마세요.
너무 멋있게 생겼어. 너무 멋있게 생겼어.
그래서 그런 지혜를 나누어 주셔서 저희가 식물뿐만 아니라 진짜 많이 배워요. 그렇죠?
맞아.
감사합니다.
아직 세상은 참 아름답다.
I can hear the demons call when they do what they do.
플레이트 쳐주세요. 하나, 둘, 셋.
And now I feel like taking off, find a place with a view.
아.
The pain is never gonna stop if it's controlling you.
하나, 둘, 셋.
I know that time can heal it all, I just gotta get through. I just gotta get through, I just gotta get through.
야. 야.
'Cause I feel like taking off, find a place with a view.
우리 한 끼도 안 먹었어.
The pain is never gonna stop if it's controlling you.
안 먹죠.
I know that time can heal it all, I just gotta get through.
네.
Sometimes I feel like all is lost, but I know it's not true.
끼를 먹겠습니다.
I wanna put up all my walls 'cause I'm not in the mood.
점심 됐습니다.
But then I cut myself off from the rest of the room. I know that time can heal it all if you're patient, and soon it can all be worth it, all the searching. Pain is never really permanent, but damn it hurts, man. I could feel all of the turbulence and it's concerning. I've been searching for a purpose, I hope it's worth it. This society is really trying me. Ain't no hide and seek, I hide to be far from anxiety. I need my space, I need my privacy. I need some silence, please, you're all too loud. You don't speak quietly, opinions violently thrown across every surface. It makes me nervous, is the world honestly burning? That's all I'm learning. Hope that we can make a turn and start reversing all our minds and put the work in, we got some work left.
너무 재밌지? 잘해야지. 우리 진짜 잘해야지, 윤지야. 잘하자.
좀 약간 요즘 매일 자기 전 좀 불안해.
왜?
어?
왜?
실패하면 어떡하나.
왜?
아, 이거 뭔가 진짜 잘하고 싶네.
실패할 수 있지, 윤지야. 근데 후회 없을 만큼 우리가 최선을 다하면 되지.
응, 응.
응? 실패하고 성공하고는 중요하지 않아. 우리가 우리의 상상을 현실로 만들어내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지. 이 과정을 반복하다 보면 반드시 성공해. 반드시.
Up if it's controlling you. I know that time can heal it all, I just gotta get through. I just gotta get through. Gotta get through this, life is a nuisance, tie up some loose ends. I try to be human, find a solution, my evolution. A place like this, it didn't exist, we made it like this. So you can go pick the bad or the good, got a glass halfway. I know, it's easier to hide than just to lay low.